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저는 오늘 장위뉴타운 14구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경매 투자 사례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장위뉴타운 제14구역이 되겠습니다. 장위뉴타운 제14구역은 장위뉴타운은 총 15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이곳은 가장 조망이 좋은 그런 뉴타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약 2500세대가 지금 들어설 예정이고 현재 심의 단계에 있습니다. 따라서 곧 착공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장위뉴타운은 그 조합원 수가 현재 1400여 조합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진행 속도가 지금 거의 뭐 마무리 단계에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그 투자 사례는 2016년도에 투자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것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스튜디오에서 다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장위뉴타운에 투자한 빌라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경매로 낙찰받았죠. 그래서 이 투자건이 지금 현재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건 번호는 2015 타경의 190945입니다. 2016년 10월 말에 낙찰받은 시점이 되겠습니다. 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성북구 장위동 23-67- 401호 다세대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는 바로 이곳이 되겠죠. 네, 이곳이 됩니다. 밑에는 월곡초등학교가 있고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 있는 장위뉴타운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물건 사진은 뭐 이렇죠. 이런 뭐 평범한 오래된 다세대 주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맨 꼭대기층을 낙찰을 받아서 습니다. 낙찰 받아서 투자를 했었죠. 이런 곳에 투자하는 것은 경매는 일반적으로 금방 낙찰받아서 금방 매도해서 양도 차익을 얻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것처럼 약간 중장기로, 뭐 이건 중기 투자 정도 됩니다. 중장기로 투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동네 상황이 되겠고요. 네, 이 물건의 감정 가격은 1억 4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유찰되지 않고 신건에서 곧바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 받으신 분은요. 그래서 1억 4천만 원이 감정 가격 겸 최저 가격이 됩니다. 자, 낙찰은 얼마에 받았냐? 1억 4,320만 원에 낙찰 받았습니다. 모두 세 분이 응찰했고요. 102.29%. 그러니까 감정 가격보다 더 높게 낙찰 받았죠. 어떤 분들은 감정 가격 대비 몇 퍼센트에 받았냐, 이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사실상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해당된 부동산의 가치에 비하여 얼마나 싸게 낙찰받았나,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감정가격이 완벽하게 시세를 대변하지 못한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감정가격은 응찰하기 약 6개월 그 이전의 가격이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락할 때는 감정가격은 별 의미를 찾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것은 낙찰 후에 어떻게 했나를 살펴보면 수리비는 한 500만 원, 약 500만 원 들여서 현재 1억 원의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총 투자비는 약 대략 취득세, 기타 비용 포함해서 5천만 원 정도 투자했습니다. 투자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어디에 위치했냐면 바로 이곳이 이제 장인뉴타운의 전체 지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이곳이 14구역이 되겠습니다. 14구역 중에 여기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14구역이 이 장인뉴타운은 모두 다 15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5구역 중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높은 곳에, 고지대에. 그래서 조망권이 가장 뛰어나다. 이 15개 구역 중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장인뉴타운의 투시도는, 조감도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쪽으로는 또 공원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현재 장인뉴타운 중에서 제14구역은 재개발 진행 단계 중에서 사업시행 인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통합심의를 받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곳은 14구역은 동북선 경전철이죠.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 창문여고역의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총 2500세대가 들어갔고 지금 심의 중에 있고요. 조합원 수는 1427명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시공사는 SK와 현대산업개발 컨소시엄이 시공자로 선정이 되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 단계가 되면 이곳에서 곧바로 이제 착공을 하게 되겠죠. 이런 것이 지금 현재 장위뉴타운 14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가치는 어떨까요? 지금 현재 순투자금은 약 5천만 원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입주하면 이게 앞으로 한 4, 5년 정도 뭐 있으면 아마 입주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이제 거의 막바지 단계로 다 지나온 겁니다. 예를 들어서 24평형 아파트를 조합원으로 분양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장위뉴타운은 지금 거래 사례로 봤을 때 또 앞으로 한 4, 5년 후 되면은 무조건 10억 이상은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일반적 견해가 뭐 낮게 잡아도 10억은 간다, 10억 이상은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하여 또 자기 분담금이 좀 있을 수 있겠죠. 분담금이 요즘 이제 공사비가 많이 올라서 분담금이 좀 많아지는 추세가 있긴 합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 정도로 될까를 해보면 대개 약 한 일반적으로 이것을 이제 추정하시는 분들이 아직 결정은 관리처분 계획이 안 들어갔으니까 결정은 전혀 안 됐습니다. 추정하시는 분들이 약 5억 원 내외가 되지 않을까, 조합원 분양분이 24평형 기준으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감정가격 얼마나 받을까? 이 물건은 약 1억 5천만 원이 안 됩니다. 그 주택 공시 가격이. 그러면 감정가격은 대개 주택 공시 가격의 1.2에서 120에서 140% 혹은 150%까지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 2억 한 2, 3천만 원 정도 감정평가를 받는다고 우리가 예상을 하면은 2억 7, 8천만 원 내외 아니면 뭐 3억 정도 갈 수도 있겠죠. 그것이 자기의 그 분담금이 된다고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분담금을 생각하면 약 3억 5천에서 한 4억 이내, 3억 5천에서 4억 정도 투자를 해서 나중에 가서는 결국 10억짜리 주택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사이에 본인의 순투자비는 5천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입주할 때는 그 해당되는 비용들은 대부분 다 대출로 전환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5천만 원으로 결국은 10억짜리 10억 내외의 장뉴타운 재개발 아파트를 갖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이런 곳에 경매로 낙찰받거나 또 혹은 여러분들 자제분들 처음에 내 집 마련할 때 이와 같이 재개발 아파트를 경매로 낙찰받는 것은 재개발 빌라, 재개발되는 지역의 빌라를 경매로 낙찰받는 것은 굉장히 유용한 내 집 마련 수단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경매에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